중국 여행의 엠블럼이 된 유물과 유적에 대해서 좀 알아보겠습니다. 중국 관광지에 이렇게 가시면 이렇게 돼 있는 표시를 보신 분들이 가끔 계실 거예요. A를 표시를 하는 이유라기보다는 A로 등급을 매기죠. 등급을 매겨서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작년 말 기준으로 5A급 관광지가 281개, 4A급이 1,800개가 넘죠. 그리고 3A, 2A, 1A 뭐 이렇게 있습니다. 뭐 1A 이런 관광지는 뭐 이렇게 창피해서 라기보다는 뭐 이런 거 잘 안 붙여놓지만 어쨌든 4A급, 5A급 이런 관광지에 가면 이런 걸 붙여놨는데, 이렇게 붙여놨는데 이런 걸 문화여행부 여기서 하죠. 예. 여유국에서 이런 걸 만듭니다. 여기 보시면 A 위에 이렇게 엠블럼이 이렇게 있습니다. 엠블럼 자세히 보시면 크게 두 개의 엠블럼이 합쳐져 있는 거죠. 합쳐져 있습니다. 하나는 동분마라고 부르는 말이고요. 그 밑에 있는 거는 공심적대라고 부릅니다. 예, 만리장성과 관련이 있는 거죠. 이거에 대해서 간단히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지도인데요. 란저우에서, 그러니까 시안에서 실크로드 하서주랑 길입니다. 그죠? 남쪽에 칠현산맥, 기련산맥과 북쪽으로 이렇게 큰, 여기도 산이 둘러싸여 있습니다. 산으로 둘러싸여 있고, 막북이죠. 막북과 가까운, 그리고 황하가 지나가는 길, 그 사이에 긴 길, 이걸 하서주랑 이렇게 부릅니다. 하는 황하의 서쪽에 있는 긴 길, 뭐 이렇게 부르는 거고요. 이 하서주랑을 따라서 가다가 도낭에 이르고, 도낭에서 양강과 옥문관 쪽으로 해서 서역으로 가는 거죠. 더 서역으로 가서 천산북로, 천산남로, 서역남로, 타클라마칸 사막들을 중심으로 이렇게 설산 아래쪽으로 흐르는 물이 만든 오아시스 왕국들, 그죠? 물이 있어야 사람이 살 수 있으니까 옛 고대 오아시스 왕국들의 땅으로 가는 그 길들을 따라서 유럽으로 가죠. 예, 유라시아 로드 또는 실크로드라고 부르는 긴 길이 있습니다. 이 길에 옛날에 량주라고 불렀던 우웨이, 예, 무위죠. 무위에서 1969년에 뇌대 한묘가 발굴됩니다. 뇌대는 우웨이에 있는 하나의 촌, 작은 촌의 이름이에요. 뇌대라는 곳에서 한나라 시대의 묘, 그래서 뇌대 한묘 이렇게 부르는 거죠. 예. 거기서 어떤 게 발견됐냐면 이런 게 발견됐습니다. 예, 동한 시대에 정확하게 실명도 모르죠. 아마도 장씨라고 하는 사람의 그 장수였던 부부의 무덤이다 라고 보고요, 평가하고, 여기에서 무사들, 마부들, 마차, 소, 말, 이게 말이 39마리가 쫙 이렇게 발굴이 되죠. 이것도 농부들이 이렇게 발견을 해가지고 어느 창고에 이렇게 그냥 뒀다가 지역에 이제 문화재 관리하는 사람들에게 발견이 돼서 이게 유명해진 건데, 이게 결국은 란저우에 있는 감숙성 박물관에서 관리를 하게 되고 전시를 하는 거죠. 전시를 하게 되는데, 이 중에서 제일 앞에 있는 영도마, 맨 앞자리에 말이 좀 특이한 거예요. 그냥 다른 말들은 그냥 평범한데 얘는 좀 뭐가 달라요. 무엇보다도 이 날렵한 동작 외에도 밑에 보시면 아마도 제비로 추정되는 또는 뭐 일반 새죠. 새로 추정되는 새의 등을 밟고 말이 타고 올라서 뛰어가는 장면입니다. 네, 뛰어가는 장면입니다. 이걸 이제 동분마라고 부르는데 1970년대 초반에 광마략 고모로라고 하는, 아까도 이제 <clears throat> 잠시 이제 병마용 할 때 이야기는 했지만 당시 이제 문학계 이런 쪽에서는 가장 그 대표적인 석학이었던 거죠. 네. 사실은 이 광마략 덕분에 주은래의 든든한 배경에 따라서 그 문화대혁명 그 와중에서도 수많은 문화 유물, 유적지 이런 것들이 엄청나게 많이 파괴됐지만 그래도 상당히 많은 부분을 이렇게 보호하고 막고 방어하고 이랬던 사람이 사실 광마략이거든요. 광마략이어서 이 광마략이 1970년대 초반에 71년도인가 72년도에 그 감숙성 박물관을 방문한 거죠. 방문해서 딱 보고 경이롭다. 야, 이런 게 있냐. 이게 동분마지만 실제로는 마답비연이라고 이내라는 말을 표현을 한 거죠. 말이 제비 등을 밟고 날아가는 거죠. 마답비연. 그러니까 동분마라는 공식적인 명칭보다도 마답비연이라는 말을 더 많이 쓰는 거죠. 그래서 이게 중국 여행국의 공식 그 엠블렘에 등장하게 된 겁니다. 네. 그래서 아시겠지만 그 잡설의 한유라고 하는 사람이 쓴 잡설이라는 책에 보면 백낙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백낙. 백낙은 뭐냐면 춘추시대 때 사람인데 천리마는 말이죠. 말은 하루에 천리를 달리는 이 좋은 말은 많이 있는데 이 말이 정말 좋은 말인지 천리말인지를 알아볼 수 있는 사람은 흔하지 않다라는 얘기가 잡설에 나오고, 그 사람이 백낙입니다. 백낙. 인재를 알아보고 인재가 그 요소 요소에 쓰일 수 있게 이렇게 혜안을 가진 사람, 이 백낙이라는 말로 쓰는 거죠. 그래서 사실 광마략을 검락에 대한 평가를 백낙의 환생. 그렇지 않습니까? 그냥 단순히 동분마였던 그냥 그 뇌대 한묘에 있는 수많은 말 중에 하나인 영도말을 이 어떤 마답비연이라고 하는 평가, 그죠? 평가를 해주는 상징을 만들어낸 인물이니까 당연히 백낙의 환생이다 하고 사람들이 칭찬이 자자했겠죠. 네. 이 백낙에 대한 이야기는 상당히 많습니다. 네. 뭐 그런 얘기들은 뭐 이런 그림도 있고, 또 하나는 그 말 밑에 있는 거는 공심적대라고 부릅니다. 만리장성 이게 허베이 베이징의 경계에 있는 금산령 장성, 진산링 장성에 가면 있는 그 공심적대인데요. 공심적대인데 이 적대의 뭐 명칭들도 이렇게 있지만 기본적인 개념은 뭐냐면 군대가 주둔했다는 겁니다. 군대가 주둔하고 적들에게 방어 태세를 갖추게 되고 말도 들어가서 같이 있을 수 있는 형태의 적대를 만든 거죠. 예. 이걸 누가 만들었냐라는 건데 실제로 그 지금 만리장성 지금도 뭐 네이버 블로그나 뭐 기타 등등 많은 사람들이 만리장성 이야기를 하면서 뭐 2300년 전 그 진나라 때 만리장성을 보고 왔다는 둥 뭐 이런 얘기를 많이 하는데요. 진나라 때 만든 만리장성은 거의 없습니다. 저도 한 번도 본 적이 없고, 한나라 시대 때 그 장성, 그러니까 벽돌이 아닌 토담으로 돼 있는 장성, 이런 것들은 뭐 가끔 볼 수 있는데 거의 저는 뭐 볼 수 없고요. 그러니까 사마천 사기에서 진승과 오강의 민난 이런 거 보시면 알겠지만 진승과 오강이 만리장성을 축조하는 일꾼으로 한 900명하고 같이 가다가 중간에 반란을 일으켜서 민란의 깃발을 든다 뭐 이런 얘기 나오고, 뭐 그 정해진 시간에 그 어양이죠. 베이징 외곽에 있는 어양 땅까지 가지 못하면 다 죽을 거다. 그래서 우리는 차라리 죽느니 차라리 여기서 그 반기를 들자 하고 진승과 오강이 서로 힘을 합쳐가지고 900명이 반란을 일으키고 관리들을 죽이고 뭐 나중에 이제 진승이 나라를 세우잖아요. 나라를 세우는 그런 얘기들이 사마천 사기에도 많이 나오고 이러는데, 그때 그 만약에 가지 못하면 죽는다라고 하는 그런 그 사마천의 기록, 이건 다 허위로 이미 판결된 거죠. 판가름 난 거죠. 왜냐하면 한참 후에 그 후베이성 일부 지역에서 발굴된 그 죽간의 기록들에 의하면 옛날에 진나라 때의 법령 이런 것들이 적혀져 있는데, 그 중에는 불가피한 상황들이 벌어질 경우에는 죄를 면한다라는 그 법령이 진나라 때의 법령이 또 꽤 많은 거죠. 그러니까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사마천이 우리 모두를 속였다라고 하는 그런 얘기도 많이 하는 거죠. 사마천 이야기 나중에 뭐 기회 되면 다시 한번 할 수는 있겠지만, 사마천이 애초에 처음에 초본 원래 썼던 그 그 글, 그 내용들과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사마천 사기 내용은 많이 상당 부분 다른 거죠. 후대의 사람들이 보충했고 수정했고 뭐 이렇게 한 겁니다. 대표적인 게 뭐 한나라 유방, 한고조 유방에 대한 그 일종의 그 신격화 이런 것들은 사실은 제가 보기에는 다 후에 조작해서 집어넣은 거로 보는 거죠. 그렇다고 해서 사마천 사기의 그 위대한 그 평가를 부정하는 게 아니라 그런 측면이 있다는 얘기를 하는 거고요. 마찬가지로 지금 그 진시황에 대한 오해 중에 상당히 많은 게 있지만 그 중에 하나가 이 만리장성이기도 합니다. 옛날에 베이징 살 때 사람들 데리고 만리장성 이렇게 관광 이렇게 쭉 가면요, 사람들이 다 전부 뭐 저기 진시황이 만든 만리장성이네 이래요. 그래서 제가 무슨 소리 하냐, 이건 전부 명나라 때 만든 거다 이러면, 게다가 명나라 때도 한참 후기에 만든 거죠. 예, 만든 만리장성이다 이러면 전부 웃긴다고 그러는데 실제로 그렇습니다. 홍무, 그러니까 주원장이 나라를 세우고 나서 그 서달이라고 하는 이 개국공신이죠. 개국공신을 북경 외곽 쪽으로 보내서 1차 북방의 그때 당시 몽골계들이 굉장히 북방 쪽에 굉장히 강성했거든요. 강성했던, 특히 오이라트 뭐 이런 굉장히 강성했던 부대들을 막기 위해서 1차적으로 조금 이렇게 손을 봤죠. 그때 있던 장성들을 연결하면서 손을 보기 시작했고, 결정적으로 명나라가 아유 안 되겠다, 이 산성을 정말 제대로 쌓아야겠다고 했던 거는 1449년 토목지변 이후입니다. 토목이라고 하는 땅, 그 곳에서 베이징 외곽과 따퉁, 지금의 대동이죠. 따퉁 운광석굴 있는 그 중간에 토목이라고 하는 그 지명이 있습니다. 토목에서 명나라 황제가 친히 이 정벌을 나갔다가 오이라트가 침공을 해온 거죠. 오이라트 부대가 침공을 해서 명나라 황제가 친정을 나갔다가 생포되는 사건이 일어납니다. 이게 토목지변입니다. 왜냐하면 그 명나라가 중후반기로 들어서면서부터는 그 경제적으로 이런 것들이 굉장히 재정이 고갈되기 시작하거든요. 그 재정 고갈의 상당히 많은 부분이 조공무역 때문인 겁니다. 조선을 포함하여 북방 쪽의 민족이나 여러 가지 나라들이 지방에 있는 곳곳 변방에 있는 나라들이 조공무역을 하는 거죠. 아우 형님, 우리 그 저기 인사하러 왔습니다 하면서 그 어떤 진상을 하는 거죠. 그 물건들을, 특산물이나 뭐 이런 걸 진상을 하면 만약에 100원 정도의 그 100만 원 정도의 어떤 진상을 하게 되면 형인 그리고 이 조정관계에 있는 명나라 황제는 그거에 최소 3배에서 5배, 10배 정도 되는 선물을 줘야 되는 거죠. 이게 일종의 조공무역인데 오이라트하고는 어떤 조공무역이 있었냐면 말의 교환 가치를 한 겁니다. 그래서 오이라트가 말을 기르면, 전쟁에 쓰는 전마들을 기르면 이 말을 오이라트가 가지고 베이징으로 오면 거기에 상응하는 곡식이라든지 뭐 금은 보화라든지 뭐 이렇게 가죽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몇 배, 3배, 5배, 10배씩을 오이라트한테 줘야 되는 거죠. 근데 이 재정이 고갈되니까 이거를 3분의 1, 5분의 1 이걸로 줄인 거죠. 계속. 그러니까 오이라트는 뭡니까? 북방에서 사는데 양식이 없으면 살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군대를 몰고 명나라를 침공한 거죠. 침공했을 때 황제가 직접 나갔다가 생포되는 사건. 이게 토목지변입니다. 이 1449년 이후로 명나라에서 황실에서 난리가 난 거죠. 그래서 또 굉장히 만리장성을 정비합니다. 만리장성을 정비하고, 그리고 지금 형태의 공심적대를 만든 사람은 1568년, 네, 그러니까 16세기 후반이죠. 후반에 척계광이라고 하는 사람이, 원래 척계광은 산동 출신의 장군으로 항외 장군, 그러니까 왜구들이 중국 남방 쪽에 대규모로 이렇게 외적지를 하러 이제 침투해 왔을 때 이거를 몰살하고 방어했던 장군으로 유명하죠. 예, 저기 진법이나 이런 것도 굉장히 개발하고 그러면서 굉장히 강력한 군대를 운영했던 걸로 유명한 장군입니다. 그래서 나중에 이제 베이징으로 북쪽으로 불려 올려와서 실제로 이제 수도 방위를 책임지면서 만리장성의 그 중건, 개착 이런 거에 책임자로 선정이 됐고, 척계광이 봤을 때 이 어떤 방어력, 이 만리장성의 기능을 더 훨씬 높이기 위해서는 적대가 필요하다고 생각한 거예요. 실제로 군대를 주둔시키지 않으면 이 방어력이 없는 거 아닙니까? 뭐 어떻게 넘어올지 알고 뭐 이런 거죠. 그래서 척계광이 16년에 걸쳐서 만리장성을 산해관에서부터 가욕관까지를 정비하는 과정에서 이 공심적대를 1017개를 만들었던 겁니다. 그 중에 하나가 이렇게 있는 거고요. 이런 형태로 돼 있고, 그 전에는 이런 적대 형태가 아니라 뭐라고요? 전부 일종의 누각이었는데 봉화용이었던 거죠. 한두 명 있거나 하면서 적이 침공해 오면 예를 들면 봉화를 올리는 정도 수준의 누각, 이런 것만 있었던 거죠. 예. 그래서 이 공심적대가 어떻게 보면 만리장성의 꽃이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만리장성이 중국의 그 유적지로서의 최고의 가치를 지니고 있다면 그 중에서도 중간중간에 있는 적대 안에 실제로 가보면 되게 구조도 뭐 단순하지만 군대가 주둔해서 전투를 하기에 굉장히 용이한 구조로 돼 있고 다양한 형태로 돼 있습니다. 이게 사각형 형태로 돼 있는 것뿐만 아니라 원형으로 돼 있는 것도 있고요. 다양한 형태로 돼 있고 높낮이도 다 다르고 굉장히 그렇습니다. 베이징 외곽 쪽에 있는 만리장성을 가다 보면 이게 적대들이 많이 보이는데 특히 뭐 원형 적대 이런 것도 보이고요. 재밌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만리장성 지난번 중강의 할 때도 설명을 드렸, 베이징 외곽 장성 뭐 열몇 군데 제가 보여드리긴 했지만 공심적대가 중국 여행 엠블렘에 들어온 겁니다. 그래서 척계광에 대한 거는 뭐 산해관이나 이런 데 가도 뭐 초상화나 이런 게 있긴 있지만 가장 멋있는 거는 항왜 장군으로 이름을 떨치고 있었고, 그래서 저장 린하의 도조고성이라고 하는 곳에 가면 이렇게 멋진 조각상이 있습니다. 동상이 있는데, 이 도조고성은 또 하나 아주 우리에게 아주 어떤 정말 의미 있는 장소이기도 해요. 뭐냐면 조선 성종 때 그 선비인 최부 제주도에서 표류해가지고 이렇게 중국으로 넘어가죠. 중국으로 이렇게 표류해서 가서 거기서 처음으로 신문을 받은 곳, 예, 신문을 받은 곳이 도조고성입니다. 예, 참고로 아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산해관에서부터 자유권까지 명나라 만리장성이다. 예, 인 거고요. 동쪽 끝 라오롱토와 서쪽 끝 가욕관 관성 이렇게 있습니다.